한 홈쇼핑 채널에서는 막내 사원들의 아이디어로 기획한 프로그램이 대박을 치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후배에게 영감을 받거나 가르침을 얻는 것을 리버스 멘토링 혹은 역 멘토링이라고 하는데요. 후배에게서 젊은 사람의 감각과 아이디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런 리버스 멘토링을 몸소 실천하며 중견기업으로 우뚝 선 기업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클로즈업 기업 현장에서 지금 확인해 보시죠.
세계적으로 인구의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이제 대한민국도 점차 고령화 사회로 들어서며 이러한 사회적 변화에 따라 실버 산업 시장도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오늘은 공급자에서 이용자 중심으로 노인 통합 돌봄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며 실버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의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인구는 약 구백오십만 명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혼자 쓸쓸히 보내는 노년이 아닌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선진형 서비스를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데이케어 센터, 방문요양 및 간호, 간병요양 등의 사업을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daycare 서비스는 육 년간의 헬스케어 사업 노하우를 담아 안정적인 센터 운영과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서비스로 호평받고 있다. 최우수 A등급 안전시설과 위생환경, 맞춤형 재활과 치매 및 인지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어르신들에게 보다 건강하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
어르신들과의 하루는 매일 아침 어르신들의 집 근처에서 저희 직원들이 이동 차량으로 모셔오는 송영 서비스로 시작하며 보건 의료 및 재활, 건강 증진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강체조와 매일 이루어지는 기초 건강 상태 체크, 발 마사지와 족욕, 그리고 바디 스파이더 및 시니어 피트니스 삼육오를 활용한 운동 프로그램과 개인별 투약 관리를 진행하고 있고, 식단 관리, 섭생교육, 건강 강좌 등을 통해 노인 성인병 정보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영양사의 체계적인 식단, 청결 및 미용, 배변 도움 서비스도 해드리며 저녁 전에 저희 직원들이 어르신들을 집에 모셔다 드립니다. 즉, 방문부터 귀가까지 모든 과정을 담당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위한 최고의 서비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daycare 센터는 낮 동안 어르신들의 혈당 관리, 혈압 관리, 약 관리는 물론이고 쾌적한 환경과 다양한 인지 프로그램, 꾸준한 운동으로 저희 어르신들의 뇌 건강, 신체 건강을 지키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어르신들이 처음 오시면 이 어르신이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제일 필요한지 빨리 파악해서 대처하는 준비된 daycare 센터입니다.
이들 기업은 전국 여섯 곳에 센터를 두고 있는데 장기 요양 보험 제도와 관련한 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다. 무엇보다 개인별로 맞춤형 재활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참여하는 모든 어르신들이 보다 건강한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다.
저희는 사업 초기부터 어르신들의 단순 돌봄과 보호에 그치지 않고 신체 및 인지 재활을 위한 다양한 전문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상태별, 부위별 근력 강화 및 균형감각 향상을 지원하고 있으며 함께하는 커뮤니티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인지기능 향상과 치매 예방에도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도입, 개발한 재활 및 인지기능 강화 솔루션과 프로그램은 현재 백사십여 기관에 납품되어 어르신들의 지속적인 운동 능력 향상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친교 활동도 지원하며 건강체조, 음악 및 미술 활동을 진행한다. 일상생활 동작 훈련, 작업도구 활동, 인지자가 훈련, 문화행사 등을 통해 내적인 케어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직접 방문하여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방문 요양 서비스도 갖추고 제공하고 있다.
방문요양은 어르신들의 보건, 요양, 주거를 연계한 통합 돌봄 서비스의 중요한 한 축입니다. 방문요양은 일정 기간 동안 일정 시간대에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댁에 방문하여 재활 및 가사 지원과 함께 심리적 지원을 제공하게 됩니다. 저희 방문요양과 방문간호센터는 육 년 이상의 직영 daycare 센터 운영 노하우를 기초로 전문 교육을 이수한 숙련된 요양보호사분들이 어르신 개개인별 맞춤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간병요양 서비스도 진행 중에 있다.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보험사 고객 대상의 간병 서비스로 최고의 인력과 서비스를 통해 고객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자랑한다.
저희 간병요양 서비스의 특징은 사전 문진 및 간병 서비스라는 점입니다. 간병 요청 시에 상담을 통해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확인하여 환자의 개인 상태에 맞는 전문 간병인을 추천, 파견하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보호자와 환자분들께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여 지속적인 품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환자의 상태를 보호자 및 가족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가족 확인용 토닥노트도 개발했습니다. 이 외에도 전국 직영 데이케어 센터와 커뮤니티를 운영하여 재가요양 및 간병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요양, 간병 관계자 및 시니어 가족들의 궁금증을 전문가들과 소통함으로써 해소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daycare 센터 및 방문요양 서비스에서 더 나아가 아이씨티 기반의 기관과 신체인지 재활 솔루션을 모두 아우르는 오투오 요양 통합 플랫폼의 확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플랫폼은 어르신들을 우리 가족으로 생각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정성을 다해 섬기며 고령화에 따른 여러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도움이 되는 신기술을 개발하며 대한민국 실버 산업의 질을 높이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모두의 노년이 행복할 수 있도록 실버 산업의 더 큰 성장을 위해 앞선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 이들이 있기에 앞으로 우리는 행복한 제삼의 삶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해 많은 산업 분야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운세 시장에도 불어닥쳤다. 모바일과 비대면 트렌드가 확산되면서 스마트폰으로 미래를 점치는 이른바 언택트 점시장이 커지고 있다.
심심풀이 또는 미래에 대한 궁금증에 찾아보던 운세. 그래서 오늘은 미래기술 기반의 과학적 방법으로 우리의 미래를 점쳐주는 플랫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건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신의 의지만으로는 안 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의도하지 않았던 것들이 발생해 계획을 방해하거나 혹은 더 유리한 방향으로 이끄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많은 분들이 자신의 앞날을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런 궁금해하는 부분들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제시하고 해결하는 플랫폼을 개발해 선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날을 미리 알고 싶어하는 원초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다양한 기술을 접목한 데이터로 접근하여 이용자들의 호기심을 풀어주고 있다.
최근에는 각종 스마트 기기의 발달로 접근성이 높아져 장년층뿐만 아니라 엠지세대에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트렌드를 선도하기 위해 운세 상담 중개 플랫폼을 개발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플랫폼은 점술 상담과 운세, 타로 등의 서비스가 통합 연계된 오투오 서비스로 다양한 연령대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운세를 보기 위해 점술이 궁금해 또는 타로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저기 사이트를 서핑하지 않아도 된다. 이들의 플랫폼에 접속만 하면 궁금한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알 수 있다.
저희의 플랫폼은 인공지능 기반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바탕으로 보다 과학적인 방법을 활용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십여 종의 다양한 테마별 운세 서비스를 운영 중인데요. 특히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객에게 최적의 상담가를 중개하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궁금해하는 것들을 보다 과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며 상담해주는 이들 플랫폼. 무료 서비스를 통해 오늘의 운세, 새해 운세, 결혼 궁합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함은 물론 유료 서비스를 통해서는 보다 깊이 있는 상담도 가능하다.
저희 플랫폼의 유료 콘텐츠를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위치 기반 검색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통해 자신의 주변에서 가장 가까운 상담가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전에는 특정 상담가에게 상담받고 싶을 때에는 직접 전화하거나 찾아가야 했지만 저희 플랫폼을 통하면 간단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플랫폼을 통해 내가 원하는 상담가를 정하고 날짜와 상담 시간을 선택해 쉽고 간편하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심리 상담과 같은 서비스는 직접 업체를 방문해야 가능했었다. 하지만 이들은 조금 더 쉽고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식을 취하며 점술, 운세, 타로와 같은 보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재미의 요소를 가미해 엠지 세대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저희 플랫폼은 에이아이 기반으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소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해 고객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무인카페라는 오프라인 공간과 저희의 플랫폼 서비스를 연계한 친목 생활 공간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운세 서비스형 무인카페 브랜드를 론칭 중에 있습니다. 저희 운세 서비스 플랫폼은 누구에게는 재미를 주는 플랫폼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마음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플랫폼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을 담아 사용자의 마음을 이해하며 보다 과학적인 방법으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일이 손에 잡히지 않거나 살면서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저희의 플랫폼을 통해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장년층이나 노년층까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플랫폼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제구 회 대한민국 산업대상 K스타트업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한 이들 기업. 메타버스 기능을 추가해 운세 서비스의 다변화와 에이아이 기술을 발전시켜 정확도 높은 서비스를 제공해 운세 플랫폼의 가장 높은 자리에 서겠다는 포부를 밝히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해양수산부는 개정된 선박에서의 오염 방지에 관한 규칙에 따라 국내 항해 선박의 질소산화물, 황산화물 배출 기준을 강화해 적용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선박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들을 저감시키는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아이엠오에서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국제항해에 종사하고 있는 모든 선박을 상대로 더 이상 삼 점 오 퍼센트의 고유황 선박유를 사용하는 엔진의 배기가스 배출을 금하고 영 점 오 퍼센트 이하의 저유황 선박유를 사용하는 배기가스만 배출하도록 강제 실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전 세계적인 이슈에 동참하여 선주들의 설치 비용을 줄이고 기존보다 더 효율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새로운 컨셉의 scrubber를 발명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공급하고 있는 scrubber는 기존의 장치 대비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비 설치를 위한 선박 유효기간을 대폭 줄여 상업적 손실을 최소화한다는 것입니다. 장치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선박이 운행 중에 있고 또 해수 흡입 밸브와 선회 밸브 및 해수 흡입구들을 신규로 설치해야만 합니다. 저희는 선체 변경 없이 설치할 수 있는 scrubber 시스템을 개발해서 긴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선박의 드라이 도킹 없이 최종 조립을 완료할 수 있어서 운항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한국, 중국 타사 업체들이 설치 완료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 오에서 육 주 유휴기간이 필요한 반면 저희가 full turnkey 방식으로 계약한 경우에는 이 주 안에 모든 설치를 끝내서 선박의 다운타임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scrubber는 최고급 소재인 티타늄을 사용 제작하기 때문에 scrubber 타워 수명이 거의 반영구적으로 경쟁업체 제품에 비해 아주 우수하다.
두 번째 특징은 운항선 scrubber 시스템의 설치를 위해 턴키 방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주들이 직접 설치하는 경우에는 제품 메이커를 선정하여 쓰리디 스캐닝, 엔지니어링, 선급 도면 승인, 조선소 선정, 작업자 선정, 감리 감독 등에 대한 모든 공정을 신경 써야 하지만 저희 기업에서 모든 공정을 총괄해서 운영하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 최상의 제품을 owner's headache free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많은 글로벌 선주로부터 관심을 받는 업체가 되었습니다.
또한 타사 대비 에너지 절감이 가능한 고효율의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scrubber에 공급된 해수가 적게 소요되며 펌프 동력 역시 적게 소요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이십사 시간 계속 운전되는 동안 소비되는 운항 비용을 최소화한 시스템입니다. 또한 타사 대비 더 많은 화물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육만 톤급 수에즈막스 탱커의 경우 scrubber 시스템의 총 중량은 배관을 포함해 약 사십 톤 이하로 타사 대비 약 백 톤 정도의 손실 중량을 절감하여 재화 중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또 다른 특징으로는 어떤 게 있나요?
세 번째 특징은 저희 scrubber는 글로벌 제조사에서 제작한 고품질의 운영 관리 시스템과 센서를 사용하여 scrubber 장비의 reliability를 높여서 운항 중 고장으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하여 만들어진 장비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한 가지는 주문일로부터 사 개월 안에 엔지니어링, 선급 도면 승인, 제품의 제작 완료, 설치를 완료해주는 최단기 서비스를 자랑합니다.
이번에 선보이신 scrubber에 대한 성능이 빠르게 퍼지면서 많은 실적을 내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 scrubber는 국내 대형 선사들과 글로벌 대형 선사 등의 납품을 계속하고 있으며 현재도 저희 scrubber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보이는 선사들이 많아 앞으로 수요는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 인증 획득, 울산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육성지원 사업 선정, 수출 바우처 사업, 수출 유명기업 선정 등 다양한 인증을 획득하며 남다른 녹색기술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
해양오염과 대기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규제에 민첩하게 대응하여 선주들의 경제적인 손실과 선박 기능의 하락, 환경 생태계 오염 등 그 어떠한 것도 놓치지 않는 기술 기업이 될 것입니다. 현재는 탄소 포집을 같이 할 수 있는 차세대 scrubber를 개발 중에 있으며 최대의 관심사인 연료 저감 장비를 개발하여 궁극적인 탄소 절감을 이뤄내는 장비를 개발 완료하였으며 운항 선박에 설치하여 검증 완료한 후 공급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마케팅을 확대해가며 국내는 물론 해외의 선박 전체에 저희 scrubber와 연료 저감 장치가 설치되어 지구의 푸른 생태계가 앞으로 지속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바다는 우리 모두의 삶의 터전이다. 앞으로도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고 순항해 가길, 이들의 scrubber가 선박 내 필수 장착 장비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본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홈 인테리어에 신경을 쓰는 분들이 더욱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홈 인테리어의 완성은 향기라는 말과 함께 캔들에 대한 관심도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이런 트렌드 속에서 캔들의 국산화라는 슬로건을 걸고 대한민국의 향을 전 세계에 알려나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프리미엄 캔들 및 디퓨저를 전문적으로 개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현재까지 이십여 년간 일반적인 양초 형태와 자타입의 캔들 등 여러 가지 제품을 제작해 왔는데요. 이천칠 년 런칭한 자체 브랜드를 비롯해서 국내 삼백 개 이상의 브랜드들과 오디엠 및 오이엠 협업을 진행하며 동남아 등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 캔들의 국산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향기들을 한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들의 브랜드는 캔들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이들이 선보이는 캔들은 소비자 요구에 맞게 아로마 테라피와 힐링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제공하고 있다.
캔들 분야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으로 손꼽히고 계신데요. 어떤 제품들을 선보이고 계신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식물 유래 성분을 바탕으로 한 프리미엄 향초를 개발 생산해 여러분의 공간을 향기롭게 디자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라지자 제품은 두 개의 더블 심지를 사용해 터널 현상 없이 깨끗하고 고른 연소가 가능하므로 더욱 풍부한 발향력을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유명 캔들에 준하는 퀄리티를 구현한 심플하고 감각 있는 디자인의 용기는 고급스러운 홈 데코와 인테리어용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들이 선보이는 캔들은 소비자 요구에 맞게 아로마 테라피와 힐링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제공하고 있다. 이들의 제품은 유럽 등지의 향 오일과 식물성 유래 성분을 함유한 브랜딩 왁스를 사용하고 있다. 또한 에센셜 오일을 두 배 이상 첨가하여 보다 풍부한 향을 즐길 수 있다.
향초의 인기와 더불어서 다양한 브랜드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이곳의 제품이 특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희는 자체 기술력으로 프리미엄 캔들과 커스텀 캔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의 중요 요소인 향 개발과 제품의 용기 디자인 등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산의 소나무향, 제주도의 유채향, 한옥향 등 대한민국의 문화와 스토리를 담은 자체적인 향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객의 요구사항을 우리만의 아이덴티티에 충분히 녹여낼 수 있는 제품 개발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다하고 있어 유명 아이돌이나 한류 드라마의 굿즈를 다수 제작하였으며 국내 대기업과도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케이씨아이에이 한국소비자산업평가 초향초 부문 대한민국 브랜드 만족도 일 위 기업으로 선정되며 제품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입증한 이들. 최상품의 캔들 제조를 위한 체계적이고 자동화된 생산시설과 청결한 포장 공정, 그리고 대규모 물류센터와 창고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며 연간 약 이백만 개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프리미엄 향초인 만큼 개발과 제작, 그리고 품질 검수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에 특별히 신경을 쓰고 계시다고요.
자사만의 유일한 식물성 왁스 블렌딩 기술은 인체에 안전한 고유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 캔들은 납, 포름알데히드, 글리옥살 등 인체에 유해한 성분이 불검출되었고 안전기준 적합 확인 신고를 마쳤으며 환경부 안전인증을 완료한 믿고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안전한 향초 병만을 사용하고 있고 면 백 퍼센트인 심지는 향초 하나하나에 최적화된 발향이 가능하도록 지속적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향의 경우에는 자체 개발은 물론 국제적인 프리미엄 향 제조사로부터 소싱도 진행하며 모든 법규와 안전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제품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향과 우수한 품질, 뛰어난 안정성을 기반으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을 대상으로 한 향시장 활성화에 사력을 다하고 있는 이들 기업. 그 결과 이들의 프리미엄 캔들은 이미 중국, 싱가폴, 말레이시아 등에서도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꾸준한 제품 개발을 통해 글로벌 판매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
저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키워드를 향기에 담아낼 수 있는 고유한 향 자체 개발에 집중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K-콘텐츠와 K-팝처럼 전 세계에 한국을 알릴 수 있는 향기를 제품에 접목하여 해외 시장에 대한민국의 향기를 널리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제품을 사용하는 모든 고객님들의 삶이 좋은 향기로 가득하길 바라며 임직원 모두가 즐거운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프리미엄 캔들의 힐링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이 선보이는 K향기를 전 세계 어디에서나 느낄 수 있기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